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속담을 들어 말씀하셨다. 눈먼 사람이 눈먼 사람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가 스승을 가리킬 수는 없는 법이다. 핵심은 너희가 누구를 선생으로 모시고 따를지 신중히 선택하라는 말이다. 내 이웃의 얼굴에 묻은 얼룩은 보면서 자칫 내 얼굴에 추한 비웃음은 그냥 지나치기 쉽다. 내 얼굴이 멸시로 일그러져 있는데 어떻게 뻔뻔스럽게 내가 네 얼굴을 씻어주겠다 고 말하겠느냐. 이는 내가 너보다 잘 안다는 사고방식이며 자기 몫을 살기보다는 남보다 거룩한 척 연기를 하는 것이다. 내 얼굴에 추한 비웃음부터 닦아내라. 그러면 내 이웃에게 수건을 건네줄 만한 사람이 될지도 모른다. 건강한 나무에서 벌레 먹은 사과를 딸 수 없고 병든 나무에서 좋은 사과를 딸 수 없다. 사과의 건강을 보면 나무의 건강을 알 수 있다. 먼저 너희는 생명을 주는 삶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중요한 것은 너희 말과 행동이 아니라 너희의 됨됨이다. 참된 말과 행동은 너희의 참된 존재에서 흘러넘치는 것이다. 너희는 내게 예의를 갖춰 예 선생님, 옳습니다 선생님 하면서도 어째서 내가 명하는 것은 하나도 행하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너희 삶에 덧붙이는 장식이나 너희 생활 수준을 높여주는 리모델링 같은 것이 아니다. 내 말은 주춧돌과도 같아서 너희는 내 말 위에 인생을 지어야 한다. 너희가 내 말을 너희 삶으로 실천하면 너희는 땅을 깊이 파서 반석 위에 집의 기초를 놓은 현명한 목수와 같다. 강둑이 터져 강물이 들이쳐도 그 집은 꿈쩍도 하지 않는다. 오래가도록 지어진 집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가 내 말을 성경 공부 때만 사용하고 삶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너희는 주춧돌을 생략하고 집을 지은 미련한 목수와 같다. 강물이 불어 집에 들이치자 그 집은 맥없이 무너지고 말았다. 완전히 유실되고 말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요, 여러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좀 힘들어서 금요일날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셨고 또 댓글로 응원해 주셨는데요. 그 덕분에 제가 다시금 힘을 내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목사가 자꾸 어렵다, 힘들다, 기도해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목사라고 할지라도 신앙의 여정을 가다 보면 쓰러짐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싶고요. 이 쓰러짐이 끝이 아니라 다시금 일어나서 걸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 성경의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알고 그리고 체험하고 누리기를 소망하는 마음에 자꾸 저의 연약한 부분, 저의 속 깊은 것들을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누구나 넘어질 수 있는 존재들이다, 누구나 힘들 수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서로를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힘을 얻었으니까요, 이제는 또 누군가에게 그 힘을 나눠줘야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그 제 영상을 보면 댓글들이 이제 막 달리는데 그 댓글 속에서 기도 제목이 있, 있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함께 보고 기도하는 그러한, 어, 문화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말씀을 나눠볼까요? 우리가 함께 하지 못했던 토요일과 그리고 주일의 본문을 잠깐 이야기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토요일은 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이었는데요. 육 장 십이 절부터 사십구 절은 어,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제자들을 가르치신 내용을 담고 있어요. 특별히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은 복음에 반응하는 자들 그리고 반응하지 않는 자들의 상태에 따라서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복음에 반응하는 자들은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가난한 자들 그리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자들인 거예요. 하지만 그런 가난함과 어려움이요, 더욱더 하나님께 반응하게 되는 좋은 조건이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절대로 세상의 그런 관점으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일날 본문은요, 이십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원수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삼십육 절 메시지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최악의 상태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너그럽고 인자하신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이 주신 너희의 신분에 맞게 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도전이 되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힘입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고요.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주일날 설교를 했었는데 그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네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 맹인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당시 길은요, 고르지 못했기 때문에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앞을 못 보는 사람들에게는요, 더욱더 위험했겠죠. 어, 예수님은요, 이러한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맹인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그 삶의 가르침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맹인은요, 거짓 선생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알지도 못하면서요, 스스로 교만한 그러한 사람들을 뜻하고 있어요. 이렇듯 맹인과 같은 거짓 선생들을 따르면요, 그 거짓 선생과 함께 그 거짓 선생을 따르는 자도 이러한 위험에 처하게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요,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유대교에서 학생의 목표가 있었어요. 학생이, 학생들이 꿈꾸는 바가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자신을 가리키는 제 선생님과 같아지는 것이 그 학생들의 꿈이었고 비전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사는 것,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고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그렇죠? 아멘이시죠? 어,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거짓 선생들은요, 예수님을 가르치려고 했어요. 오히려 예수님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데요, 그들은 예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고요, 예수님이 받아야 하는 영광을 가로채려고 했습니다. 어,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맹인 그리고 그 거짓 선생들의 그 특징이 나오는데 바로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교만할 때, 우리의 마음이 교만할 때요, 우리는 이 선생보다 높아지려고 하고요, 이 선생보다 우리가 더욱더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짓 선생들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데 그들의 삶을 보면요, 우리가 그 사람이 거짓 선생인지 아닌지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말은 너무나도 좋은데 삶이 그것들을 뒷받침하지 않는다면 그러한 사람들은 거짓 선생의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러한 사람들로부터 도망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한 우리 역시 그러한 거짓 선생이 되어 예수님처럼 높아지지 않는 그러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예 목사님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언제 예수님보다 높아지려고 해요? 정말로 안 그런지 자세히 한번 생각해 보면서요, 우리가 예수님을 가리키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이 받으려는 그 영광을 우리가 받으려고 하지 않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는 그러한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둘째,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 들보 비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찾아내고 비판하면서 정작 자신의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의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들보는요, 건물을 받치고 있는 큰 기둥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티, 먼지와는 비교할 수도 없이 큰 거예요. 이 비유는요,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맹인 비유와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맹인에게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의 참된 바른 가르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왠지 아세요? 예수님은 무엇을 가르쳐 주십니까? 원수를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요, 그의 허물을 끌어안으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이러한 가르침을 받은 자가 어떻게 자신 안에 있는 들보를 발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 있는 티끌을 바라보면서 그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요, 바른 가르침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른 가르침, 곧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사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셋째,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 열매 비유입니다. 우리 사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열매 비유의 핵심입니다. 열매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싶은 것이 바로 사십오 절이라는 거예요. 즉, 열매를 보면요, 나무를 알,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하는 그 말을 보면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지 분명하게 평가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의 생각이 곧 우리의 말이 되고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동이 되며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습관으로 이어지고 우리의 습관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이 되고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동이 되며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습관이 되고 우리의 습관은 곧 우리의 인생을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은 어떠한 말을 하고 계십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마음의 상태가 우리의 언어 생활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말을 돌아보시면서 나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곰곰이 생각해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넷째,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 집과 주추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삶으로 실천하지 않는 언어의 문제를 지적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사십삼 절과 사십오 절, 이, 이 셋째 부분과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여 주여 부른다는 것은 예수님께 절대적인 순종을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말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주여 주여 할 때 이 주는 무엇일까요? 퀴리오스, 바로 하나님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르지 않는다는 것, 이것은 그 사람이 거짓 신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그러한 표징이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평상시의 삶 속에서는요, 잘 드러나지 않아요. 분별되지 않아요. 저 사람이 거짓 신자인지 참 신자인지 참된 그리스도인인지 거짓 그리스도인인지 그냥 평상시의 삶을 보면 우리가 이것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언제 드러나냐면 홍수, 우리의 삶에 시련이 다가올 때 이것이 분명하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왜요? 주추가 무엇이냐면 반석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 집의 기초가 되는 이러한 큰 돌, 반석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반석이신 하나님의 말씀 아, 아래 말씀을 기초로 하고 집을 지은 자는요, 신앙을 지은 자는요, 시험이 다가올 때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듯해 보이지만 말로만 사는 자들은 홍수, 시험이 다가오면 이 기초가 없기 때문에 이들의 삶은 심히 망가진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요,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의 생각이 너희의 말이 되는데 너희의 이 말을 너희는 살아내야 한다. 너희의 신앙을 삶으로 드러내야 한다. 너희가 입술로만 나를 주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너가 내 제자라는 것을 드러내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저는 그래서 이 메시지 성경의 표현이 너무 가슴에 와닿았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내 말을 성경 공부 때만 사용하고 삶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너희는 주춧돌을 생략하고 집을 지은 미련한 목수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은요, 성경 공부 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사용해야 하고요, 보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 되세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월요일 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 붙잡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으로 나타내는 그러한 모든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이 되고 우리의 말이 곧 우리의 행동이 되며 이 행동으로 말미암아 습관과 인생이 결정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주님을 향한 그 거룩한 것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이 가득함으로 우리의 언어가 변화되고 우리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언어를 표현하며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요, 교회 안에만 가둬두지 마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자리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기도할게요. <laughs>